안녕하세요, 연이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충무로에 위치한 필동해물입니다. 위치는 충무로역 일 번 출구와 가깝고 주차는 어려운 곳입니다. 필동해물은 입구부터 노포 감성이 가득한 곳인데 천구백칠십일 년부터니까 오십 년 넘게 영업하고 있는 곳입니다. 주변에 동국대학교가 있어서 그런지 대학생들도 많이 보이고 동네 어르신들도 술 한잔 걸치러 오시는 곳이더라고요. 내부는 규모가 큰 편은 아니고 테이블이 여섯 개 정도 있습니다. 메뉴는 그날그날 달라지고 저는 모듬으로 주문을 했는데요. 맹물 대신에 끓인 물이 준비되어 있어서 한 잔 먼저 마셔봤습니다. 기본으로 나오는 홍합탕입니다. 홍합이 진짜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국물이 굉장히 진하고 청양고추가 들어있어서 살짝 매콤한데요. 통마늘도 들어있고 감칠맛이 진짜 좋았습니다. 여러분은 홍합탕이나 조개탕 어떻게 드시나요? 저는 먹기 전에 살을 다 발라놓고 먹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요. 홍합이 계속 나오는데 기본으로 나오는 홍합탕이 맞나 싶었어요. 단품으로 주문해야 하는 홍합탕이라고 해도 이 정도면 주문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동행한 지인이 이 홍합탕 하나면 소주 한 병은 그냥 비울 수 있겠다고 하더라고요. 모듬 해물도 굉장히 푸짐하게 나왔는데요. 여기는 이 차로 방문하기에 굉장히 좋은 곳이었어요. 해물은 대부분 숙회로 나오고 아래쪽에는 쑥갓이 깔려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미나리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쑥갓을 깔아주시나 봐요. 여기 초장은 직접 만드시는 것 같은데 굉장히 중독성이 있었습니다. 달콤하면서 탄산같이 쏘는 맛이 조금 있는데 맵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굴은 세척을 잘 하셔서 그런지 비리지 않고 부드러우면서 단맛이 잘 느껴졌어요. 굴 특유의 해산물 향이 강하지 않아서 오히려 저는 더 좋았습니다. 평소에 쑥갓을 즐기지는 않는데 해물이랑 쑥갓이랑 같이 먹으니까 향긋하니 맛있었습니다. 마늘이랑 고추랑 함께 먹어도 맛있고요. 전복은 부드럽게 잘 쪄내셨더라고요.
멍게는 사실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싱싱하고 단맛과 향이 좋았습니다. 피꼬막은 쫄깃하니 맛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굴이랑 피꼬막을 제일 맛있게 먹었습니다.
너네 그렇지 않냐?
중간중간 홍합탕에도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하는 비용으로 사천을 불렀어요.
오징어는 원양산이라고 적혀 있던데 그냥 무난한 오징어 맛이었고 문어는 살짝 질긴 편이었습니다. 소라는 쫄깃해서 맛있게 먹었고요. 여기는 어르신이 운영하고 계셨는데 친절하게 느껴지지는 않았는데 모기도 계속 잡아주시고 필요한 게 없는지 세심하게 챙겨주시는 느낌이었습니다. 필동해물은 배를 채우기보다는 이 차로 가기에 좋은 곳 같았는데요. 계절마다 달라지는 다양한 해산물을 한꺼번에 즐길 수 있고 옛날 감성이 느껴지는 곳에서 추억을 가득 쌓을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너무 맛있는 홍합탕과 특제 초장 때문에 또 생각이 날 것 같은 그런 곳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